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오늘은 어드레스 편입니다. 네, 어드레스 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책도 많이 보시고 레슨도 많이 보셔서 많이 아실 건데요. 조프로는 항상 간단하게 핵심만 얘기합니다. 가장 오늘 중요한 거 중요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가 레슨을 해보면 거의 7, 80%의 회원님들이 잘못 알고 계세요. 잘못된 어드레스로 와요. 이 부분은 거의 10명이면 7, 8명이 틀려 있어요. 여러분들도 지금 이 방송을 보시면서 나도 저런데 하시는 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요. 어드레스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척추의 각도입니다. 이 등의 각도인데요. 자, 등이라고 하면 요 엉덩이와 허리 부분, 허리와 등의 각도예요. 대부분 저한테 레슨 받으러 오실 때 제일 많은 유형이 어떤 유형이냐면요, 요런 유형입니다. 엉덩이를 쭉 빼고요. 자, 요렇게 보여야겠죠? 엉덩이를 쭉 빼시고 요쪽에 이렇게 약간 골이 생깁니다. 요렇게 허리 라인이 약간 나와서 빳빳하게 등을 세우세요. 이렇게. 자, 그리고 다리를 벌리고요. 자, 이렇게. 제일 많이 하시는 어드레스들이, 지금도 이런 어드레스를 너무 많이 봐요. 연습장에 가시면 제일 많습니다. 이렇게. 자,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지금 어드레스가 굉장히 견고해 보이고 좋아 보여요. 자, 공 앞에 서볼게요, 제가. 자, 굉장히 견고하고 단단해 보입니다, 이 어드레스가. 하지만 이 어드레스는 완전히 틀린 거예요. 절대 하시면 안 되는 어드레스입니다. 자, 이렇게 어드레스를 취하시면, 자, 몸이 굉장히 빳빳해져요. 견고는 해져 있어요. 자, 요 증상이 뭐냐면, 간단하게 틀린 게 뭐냐면요, 허리가 들어가고 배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되게 견고한 느낌은 드는데요. 잘못된 점은 뭐냐? 회전이 안 됩니다. 이 몸의 회전이 안 돼요. 몸의 회전이. 그리고 허리에 무리가 와요. 공을 치면. 반드시 무리가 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에 하나가 요거예요. 이렇게 엉덩이 내리고. 자, 이러고 공을 치다 보면 회전도 잘 안 되고요. 공을 좀 치고 나면 허리가 아파요. 여러분들 중에 지금 공을 치고 나서 공을 치면서 허리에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어드레스를 점검하셔야 돼요. 자, 그럼 맞는 어드레스는 어떤 거냐? 자, 보기보다 어정쩡해 보입니다. 여기 라인을 일자로 만드셔야 됩니다. 이 등의 척추 라인을 일자로 만드셔야 돼요. 그리고 배를 집어넣으셔야 돼요. 아까랑 반대죠? 자, 요 라인.
허리가 휘고 배가 나오는 라인이 반대입니다. 일자로 만들고요. 엉덩이에서 허리 라인까지를 일자로 만들고 배가 들어가셔야 돼요. 복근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골프는 허리와 복근 힘으로 칩니다. 하체. 그렇죠? 배가 들어가고 허리가 일자 라인이 되고요. 등은 살짝 굽습니다. 이렇게. 어떠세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입니다. 이런 동작을, 이런 어드레스를 취해 주셔야 몸의 회전이 쉬워져요. 허리에 무리가 안 가고요. 하체를 쓰는 동작이 쉬워져요. 척추각을 유지하기도 쉽습니다. 자, 어떠세요? 조프로의 자세가 조금 보기보다 어정쩡해 보이죠? 하지만 이게 편안한 어드레스입니다. 편안하고 좋은 어드레스예요. Uphill lie, downhill lie, 어떠한 상황에서도 공을 쉽게 쳐줄 수 있어요. 자, 정리할게요. 요점을 말씀드리면, 자, 잘못된 어드레스입니다. 요게 허리가 휘고 배가 나오는 자세. 반대입니다. 요거만 고쳐주시면 돼요. 배가 들어가고 허리와 엉덩이가 일자 라인입니다. 일자 라인으로 가면서 자연스럽게 목 부분은 살짝 굽습니다. 요런 자세죠. 자, 그런 자세를 했을 때, 자, 조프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런 느낌인데요. 요런 자세를 했을 때 몸의 회전이 좋아져요. 자, 조프로의 무조건 돌려. 골프는 100% 몸의 회전으로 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의 스윙이 좋아져요. 거리도 붙고 일관성도 생기고요. 자, 회전을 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어드레스는, 자, 지금처럼 엉덩이와 허리 부분은 일자고요.
Ready.
등 쪽은 살짝 굽습니다. 둥그렇게요. 자, 이렇게 자세를 취했을 때 한번 쳐보겠습니다. 몸을 회전시키기가 아주 편해져요. 그리고 허리에 무리도 안 옵니다. 자, 보세요.
Ready.
네, 편안해 보여요. 굉장히 편해요. 어드레스 자세도 편하고요. 자, 쳐보겠습니다. 우양우 좌양좌, 좌양좌. 그렇죠? 하체를 쓰기도 편해요. 자, 손팔에 힘을 빼시고,
Ready.
자, 하나, 둘, 호! 그렇죠? 자, 허리 자세와 어드레스 자세가 편하기 때문에요. 강한 스윙을 할 수 있어요. 강하게 몸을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Ready.
척추 각도만 유지해 주시고요. 척추 각도만 유지해 주시고 허리를 강하게 회전시키면 돼요. 그렇죠? 자, 한번 더 쳐볼게요.
Ready.
자, 좋습니다.
허리를 많이 돌릴수록 공도 파워 있게 맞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Ready.
요런 어드레스가 아니라요. 요런 어드레스가 아니라 일자, 등은 살짝 둥글게. 그렇죠? 자, 스탠스는 어깨 넓이 정도 또는 좀 작게. 스탠스가 너무 넓어지면요, 고정은 잘 되는데 회전이 잘 안 돼요. 적당한 어드레스 스탠스 폭을 가져야 역시 완만한 회전이 잘 됩니다. 자, 어렵지 않죠? 오히려 어드레스가 바뀌면 스윙이 편해지고 허리에 아픈 통증이 없어집니다. 회전도 잘 되고요. 공도 잘 맞고요. 자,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